영국 태생의 오만 사진작가 엠마 알리(Eman Ali)는 햇빛이 비치는 폴댄싱 강사 누사바 알 마스카리의 (Nusaiba Al Maskari) 초상화를 통해 알 마스카리의 신체의 힘과 하자르(Hajar) 산맥 사이의 매혹적인 시각적 유사성을 만들어냅니다. 폴에서 우아하게 자신을 수평으로 뻗은 그녀는 그림 평면을 가로지르는 단일 유체 라인인 무스카트(Muscat) 위의 봉우리와 일직선을 이룹니다. 현재 오만과 바레인을 오가며 일하고 있는 알리는 수년 전 런던에 살면서 폴댄싱 연습을 직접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특히 알 마스카리의 (Maskari) 개인 스튜디오인 락앤리듬(Rock & Rhythm)에 대해 들은 후 이를 만나 사진을 찍고 싶었다고 그녀는 이메일을 통해 설명했습니다. "저는 그들 자신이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이 드는 여성들에게 끌립니다." 알리는 지난 20년 동안 폴댄싱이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피트니스 형태가 되었지만, 걸프 지역에 그러한 스튜디오를 갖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알리는 설명했습니다. "저는 여성의 관능성을 기념하는 스포츠를 더 보수적인 환경에 가져온 그녀의 용기를 존경하고 여성이 자신의 신체에 의해 자신감과 권한을 느낄 수 있도록 돕는 방법에 영감을 받습니다." 이 놀라운 초상화는 알리가 오만에서의 삶에 대한 명상적 시리즈인 해가 그녀에게 키스하는 것을 멈추면 지구는 죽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같은 달 동안 거의 140명의 사진작가가 현대의 삶을 기록한 NFT 플랫폼 옵스쿠라 (Obscura의 글로벌 프로젝트의 일부입니다. 그녀가 지난 가을 국제 박람회 파리 포토 Paris Photo에서 전시하기도 한 알리의 기여는 오만의 땅과 사람들에게 보내는 러브레터이며, 우리를 묶는 아름다움, 불완전함과 힘을 강조하는 것이라고 그녀는 설명했습니다. 다른 이미지에서 그녀는 빛의 시적인 특성을 가지고 놀며 몽상에 눈을 감은 한 남자의 초상화에 별 투영물을 드리우고 해질녘의 짙은 보라색 색조의 여성의 또 다른 초상화를 그립니다. 오만에서 알리가 가장 좋았던 기억 중 일부는 자연에서 보낸 시간이라고 그녀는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스튜디오에서 Al Maskari의 초상화를 찍기보다 그녀는 그녀에게 야외의 부저 모래 언덕에서 만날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현지에서 무록으로 알려진 그 모래 언덕은 무스카트 남동부의 건물들 위로 높이 솟아 있지만 도시의 성장 때문에 느리게 사라지고 있다고 그녀는 설명했습니다.
그녀가 LMASKARI와 그녀의 남편을 만난 아침은 무더위여서 LMASKARI의 휴대용 막대기가 너무 뜨거워지기 전에 그들에게 촬영할 시간을 거의 주지 않았습니다. LMASKARI가 그녀가 계획한 포즈를 따라 움직였을 때 알리는 단지 몇 장의 사진을 찍을 시간이 있었지만 여성의 몸과 자연 그 자체의 조화라는 대칭 때문에 빠르게 이 이미지에 끌렸습니다. 알리는 설명했습니다. LMASKARI는 그것을 너무 아름다운 사진이라고 부르며 그녀의 스튜디오의 인스타그램 페이지에서 아이드 엘프이트르를 기념하기 위해 그것을 사용했습니다. 알리는 다음번에 머스캣으로 돌아오면 LMASKARI의 수업들 중 하나에 참석할 계획이고 그 스포츠에 대한 그녀의 헌신에 대해 강사를 칭찬합니다. "그녀는 여성들에게 안전하고 재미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라고 알리는 말했습니다. 그녀는 또한 학생들 사이에 공동체 의식을 만드는 것을 도울 뿐만 아니라 신체 긍정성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녀가 폴 댄스를 합법적인 운동 형태와 예술 형태로 정상화하도록 돕는 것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맨 위 이미지 무스카트의 누사바 알 마스카리.